사랑하는 여러분, 파워큐티 큐티를 읽어드립니다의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자, 이 시간은 생각하고 고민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참인지를 생각해보는 우리 20분 정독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11장입니다. 가능하면 끝까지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시그니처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장 1절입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자, 이 뭡니까? 이 새로운 게 반복이 되죠. 왜냐하면 원래 이제 10장에서 뭐가 나왔습니까? 언어들이 또 민족들이 나누어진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렇죠? 흩어져서 이렇게 쭉 퍼져나가는데 여기에서는 뭐 다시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뭡니까? 언어가 하나였다. 그러면 이것이 뭐가 된다는 겁니까? 어떤 하나의 이슈가 돼서 문제가 돼서 그것이 어떤 식으로 전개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1장에서 어떻게 됐죠? 예, 인간의 창조가 6일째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2장에서 더 자세하게 나오죠. 마치 인간이 창조되지 않은 것처럼. 그래서 이것은 뭡니까? 언어가 하나라는 것이 어떤 중요한 문제다. 그래서 그걸 다시 설명하고 있다. 이것이 귀납법적인 성경을 읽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2절로 가볼까요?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자, 제가 성경에 지명이 나오면 뭐라고요? 예, 있는 거다. 예, 그냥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것은 지금 지명이랑은 다를 수 있다. 왜 그렇죠? <laughs> 옛날 이름이니까. 뭐 예를 들면 한국에도 그쵸? 뭐 여러 이름이 있잖아요. 뭐 개성, 개경, 뭐 이렇게 바뀔 수가 있죠. 뭐 서울도 이름이 계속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이름들이 계속 바뀌어 나간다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시날 평지는 어디일까? 사람들이 뭐 여러 생각들을 합니다. 그 이제 우리가 앞으로 나오는 이제 바벨탑 사건을 볼 것인데, 거기는 이제 수메르 문화가 문명이 일어나고 그것이 이제 메소포타미아 남부 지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메소포타미아, 그러니까 유브라테스 티그리스 강이 있는 그곳은 이란 이라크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어떤 평지, 평원 이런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평원이니까 문명이 발전하기 쉽겠죠. 아마 그 주변은 강도 있으니까 살기가 굉장히 좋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지명은 아, 그냥 이 땅에 있는 지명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가능하면 고대 근동 그 고대 근동이라는 것은 뭐 메소포타미아, 그 다음에 북아프리카, 그 지역 정도 된다, 중동 정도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그러니까 거류한다는 건 뭡니까? 산다 이 말이죠. 살기 좋은 곳이니까 거기에 정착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정착하고 나서 문제가 생기죠. 3절입니다. 서로 말하되. 자, 이게 서로 말하되가 굉장히 중요한데 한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비슷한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이때부터는 집단 지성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서로를 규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뭡니까? <laughs> 저는 본문을 그대로 믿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렇죠? 그래서 보수적인 성경을 해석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서로는 누구? 노아 홍수 때 7명이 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7명이 산 사람들이 퍼져나가서 서로 어떤 시간을 갖고 이야기하는 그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그 전에 사람들 다 어떻게 심판을 받아서 죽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 견해를 가지고 말씀을 하는 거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생각을 가지고 그럼 나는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뭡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하나님의 놀라운 심판을 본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 본 사람들이 어떤 결론을 내릴 겁니다. 그게 뭔지를 한번 보는 것입니다. 자, 그 사람들의 놀라운 구원을 경험했던 그 사람들이, 저는 이제 노아는 이제 950살까지 살고 죽었지만 그 나머지 사람들은 여전히 살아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뒤에도 한 600년, 500년을 살았기 때문에 충분히 이 바벨탑을 지을 때 살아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이제 그 계산은 조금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하고, 그러니까 벌써 이때 집을 지을 수 있는 어떤 성벽을 쌓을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었다. 그 기술은 뭡니까? 오래 살면서 더 숙련도가 높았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뭡니까? 이게 기술이 들어갔다는 거죠. 원래는 돌로 집을 지었고 진흙으로 쌓아서 지었는데 이제는 벽돌도 만들 수 있고, 역청이라는 건 뭡니까? 노아 방주 때 썼던 이런 아교 같은, 그렇죠? 접착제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미 기술적으로 가능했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어떻게 생각한다? 사람들이 오래 살았기 때문에 이 노하우가, 이 지능이, 이 경험과 축적이 돼서 더 견고하게 만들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고 나서 그들이 어떻게 생각했는가? 4절입니다. 자, 또 말하되, 여러분 브레인스토밍을 잘하는 거죠. 서로 의견을 내고 더 좋은 결과로 가는 것입니다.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자, 이 도시를 만들 수 있고 이 탑을 만듭니다. 탑을 만드는 이유가 나오는데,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오늘도 이제 저희 집사람 태워다 주면서 여의도 쪽을 바라보니까, 옛날에는 이런 말 요즘 안 쓰죠. 마천루. <laughs> 높은 빌딩. 그래서 하늘에 닿아 있더라고요. <laughs> 그게 구름이 이렇게 걸쳐 있는데 참 보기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높게 짓는 거죠. 그렇게 높게 짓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이름을 내고 뭡니까? 우리가 대단하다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자, 여러분 왜 흩어집니까? 하나님이나 어떤 다른 일이 작용을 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이제 얘들 흩어뜨려야 되겠다 그렇게 위협을 했습니까? 아니면 다른 어떤 세력이 또 있어서 그렇게 했습니까? 그렇지 않죠. 자기들의 생각이죠. 자기들이 볼 때 뭡니까? 노아 홍수의 이 심판이 하나님의 무지개를 통해서 없다 했지만 그 하나님의 위력을 이들이 본 것입니다. 너무 무섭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대비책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높이 쌓는 거죠. 여러분, 기독교는 어떨까요? 믿음이 좋은 사람은 돈이라는 견고한 탑을 쌓지 않을까요? 정말 그 사람이 믿음이 좋다면 그 돈이라는, 제가 볼 때 이 세상에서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세고 우리의 흩어짐을 막을 수 있는 것은 돈입니다. 왜? 자본주의의 체제에 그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 사람이 돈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냥 옷을 싼 걸 입고 다닌다고 그 사람이 부자가 아닌 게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그 사람이 그냥 안 좋은 차를 타고 다닌다고 부자가 아닌 게 아니에요. 그러나 자세히 조금 살펴보면 그 사람이 진짜 부자인지 아닌지 사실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믿음이 진짜 좋다고 하는데 그 견고한 돈이라는 탑을 쌓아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위력을 잘 알잖아요. 하나님이 내 잘못하면 내 건강을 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뭐가 있어야 됩니까? 돈이 있어야 되죠. 잘 생각을 해봐봐요. 여러분, 또 내가 사업이 잘 되다가도 하나님이 딱 치시면, 예, 그쵸? 예, 사업이 망할 수도 있잖아요. 예. 또 안 좋은 일에 엮이면 직장에서 쫓겨날 수도 있잖아요. 그때 우리 뭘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대비책을 가지고 있어야죠. 높은 흩어짐을 면할 수 있는 탑이 있어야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잘 들여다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흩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을 닮아야죠. 하나님과 친해야 되죠. 하나님과 교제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처럼 바뀌어야죠. 나의 마음속에 있는 성령이 나를 감동시켜서 내가 더 거룩하고 더 거룩하고 이 세대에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죠. 누구처럼? 노아처럼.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흩어짐을 당할 때 방주에 타게 되죠. 근데 그 방법을 취하지 않는 거예요. 왜? 난 하나님을 너무 잘 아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힘이 좋은지 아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전능자인지 아니까 어떻게 해요? 돈을 쌓는 것입니다. 바벨탑을 쌓는 거죠. 굉장히 재밌죠. 굉장히 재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얘들은요, 이미 노아 홍수 때 모든 걸 경험했어요. 하나님의 위력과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강한지 다 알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친하지 않고 어떻게 자기의 탑을 쌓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잘 알기 때문에. 예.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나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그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하나님이 5절에서 어떤 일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위에 있으면 모릅니까? 그게 아니죠. 이건 제가 볼 때 어떤 구체적인 표현인 것 같습니다. 더 세밀하게 보기 위해서, 직접적으로 보기 위해서 여호와께서 내려왔든지 여호와의 사자를 보냈든지 어떤 방식적으로 나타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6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보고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예, 평가하는 하나님. 평가를 하셨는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이게 뭡니까? 예, 분석이죠.
얘들이 왜 이런 생각을 했는가? 아, 얘들이 한 가족이구나. 한 족속에게서 나왔구나. 예, 저는 이걸 믿는다 했죠. 예, 노아의 후손으로 온 것을 믿는다 했습니다. 그리고 언어도 하나다. 말을 똑같이 쓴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문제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못 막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탑을 쌓고 나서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과 가까워질까요? 멀어질까요? 네, 멀어지겠죠. 그 멀어지는 것을 막을 수 없으니 어떻게 되죠? 홍수가 아닌 다른 심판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게 너무 짧잖아요. 너무 짧으니까 마음이 아픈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자, 7절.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말이 혼잡하다. 뭡니까? 언어를 갈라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러 언어가 돼서 서로 통역이 있어야만 <laughs> 이걸 알 수 있는, 그렇게 만들자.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그들이 심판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을 괴롭히기 위해서 그렇게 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예를 들어서 저한테 돈을 허락하지 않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왜 저한테 돈을 허락하지 않을까요? 거지같이 살으라고? 어? 추운 데서 자고 샤워도 하지 못하라고? 그게 아니에요. <laughs> 근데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렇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예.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언어를 흩으신 이유가 뭡니까? 우리를 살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희귀난치병이 있거든요. 왜 있을까요? 예. 저는 이 병이 왔을 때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요, 저는 낫게 해달라고 매일 기도하거든요. 근데 상관없어요. 왜? 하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해서 그 어려움을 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 우리가 건강이 없습니까? 우리 혹시 돈이 없습니까? 우리 혹시 지식이 없습니까? 좋은 부모를 못 만나서 출세를 할 수가 없습니까? 왜 그럴까요? 괴롭히려고? 네. 괴롭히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괴롭히려고? 언어를 흐트러뜨려서 성읍도 못 만들고 탑도 못 쌓게 하려고? 그게 아니에요. 그 생각이 정리가 돼야 돼요. 하나님 나에게 안 좋은 것을 주는 이유가 뭘까?
나를 심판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걸 통해서 구원의 길로 가기 위해서. 그럼 만약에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돼요. 그게 제 결론이에요. 여러분들은 다른 결론으로 갈 수도 있어요. 끝까지 싸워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제 결론이에요. 여러분들도 결론을 내리면 좋겠고, 저는 여러분들이 가능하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결론으로 가기를 바랍니다. 왜? 그래야 살거든요. 제가 많은 사람을 관찰해봤다 그랬죠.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 절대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언어를 흩어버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8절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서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리고 9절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바벨은 혼돈입니다. 혼돈. 혼돈되고 어지럽혀졌다 하는 뜻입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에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서 흩으셨더라. 왜? 괴롭히려고? 아니요. 살리기 위해. 자, 이제 우리가 좀 여러 가지로 재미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여러분 그러면 이 노아 홍수 이후에 한 얼마나 지났길래 이런 재미난 생각을 했을까요? 예. 제가 계산하기로는 한 300년에서 400년 정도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나오겠지만 인간이 한 600년, 500년 살거든요. 그러니까 셈과 함과 야벳은 살아있을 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주도하는 것은 아주 어리고 젊은 사람들이 주도했겠지만, 분명히 그걸 경험한 사람들도 그 시대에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계산을 제가 좀 해보면 아담 창조가 BC 4114년이라고 이제 어셔라는 주교가 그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노아 홍수는 거기에 따르면 BC 2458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불렀을 때를 BC 2166년 혹은 이게 이제 계산이 좀 한 100년 정도 차이가 나는데 2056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100년의 차이가 큰 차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기록이 정확하게 남아있는 때가 아니기 때문에 대략 이 정도를 안다는 것도 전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보면 이 바벨탑은 나중에 벨렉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 벨렉의 시점이 언제냐면 BC 2247년이에요. 그러니까 숫자가 굉장히 이렇게 많이 나오지만 여러분들이 해보고 싶으면 해보면 됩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노아홍수가 끝났을 때 그 2458년과 2166년 사이에 한 300년, 400년 사이에 이들이 이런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했고, 그때 노아 홍수의 1차 살아있던 자손들도 뭡니까? 여기에 동참을 하지 않았을까? 암묵적으로라도 동참하지 않았을까? 제가 말하고 싶은 게 뭡니까? 인간의 타락은 급속도다 하는 것입니다. 아, 벌써 시간이 다 돼버렸네요. 자, 다음에는 조금 더 다른 이야기를 좀 할 건데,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언어를 이제 하나로 만드는 시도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예, 지금 21세기에 이루어집니다. 그 얘기를 조금 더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할 텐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흩어짐을 만드는 이유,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를 심판하지 않고 싶어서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타락은 어떻게 해요? 아무리 좋은 경험을 해도 그것이 한 300년 지났을 때 다 잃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매일매일 하나님에 대한 좋은 경험을 쌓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가 하고 있는 묵상이고, 그것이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있는 20분 정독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매일 20분 정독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을 닮을 수 있고 하나님을 대항하지 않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번 한 주 여러분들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대항하는 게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더 안전한 무언가를 만들고 있는 건 없는지 잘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